A migrant from the north, but if you hadn't come, they'd still be wetting their britches here.
자, 이걸 주스면 또 무거워지겠지. 태고공지.
Thanks.
휴버트와 지젤 두렛에게 본서한의 서명자인 디파인 보데토트, 아, 보데트 드, 보데트 드 사코르 본인은 최근 바잔 농장의 소유권을 획득한 것과 관련하여 현재 해당 부동산에 거주 중인 휴버트와 지젤 두렛 경, 경들은 이 공지를 받고 칠 일 이내에 퇴거해야 한다는 것을 공지합니다. 이 경고에 응하지 않을 경우 적절한 절차에 따라 강제로 집행될 수 있습니다. 이는 법적으로 유효한 공지이며 보클레의 치안 판사가 승인한 바잔 농장 법령에 의거합니다. 진심을 담아 디파인 보데트드 사코르 백작부인. 어, 여자 한 명 죽어 있었는데 어디 사라졌네.
That Gwent will be the end of I've lost
자, 여기서 또 아이템 이것저것 주다 보면 또 무거워지겠죠.
Draft horse sweet talk without some carrot to move it.
뭐 감안해야지, 돈 벌려면. 어, 배는 뭐가 없네요. 자, 건물 안에 또 뭐가 있나? 못 들어가네. 잠겼네.
Come evening, I'm off to the bells, quick as a flash.
아유, 밥을 맛있게 먹고 있어요.
Those girls can't wait to see.
바지랑 뭐 빨래도 널, 널어놓고. <clears throat> 어차피 뭐 빛나네.
Oh!
플로렌. 종자의 강철검. <clears throat> 뭐지? 이 칼. 이리스네요. 이리스 이제 쓸 필요가 없지. 종자의 강철검. 자, 이걸 쓰죠. 강철검 쓰고 이거 하나 달아주고, 독을 좀, 포션을 좀 발라줘야죠. 네크로파지 기름, 곤충 기름, 정령 기름, 망령, 잡종 기름. 잡종 기름이 좋죠. <clears throat> 교수형자 독. 자, 이거 바르고요. 좋았어. 칼도 갈아 끼고. 아유, 좋아. 다시 안장이 무거워졌어요. 저쪽에 먹을 게 많았었는데 이왕 뭐 무거워진 거
I do what they pay me to do, that's it.
더 먹고 가죠 뭐. 아유, 가라앉진 않나? 자, 죽기. 죽고요. 이발사한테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Hey there, Witcher! Come, we must speak! Were it not for you, Witcher, that werewolf...
자, 아이템이나 더 주워갖고 갑시다. 감자.
좋았어. 양들이 있네요. 자, 아이템 좀, 에너지 아이템 좀 먹어야지. 양은 잡아먹으라고 있는 거예요. <laughs> 미안하다. 어, 생고기가 안 나오네. 자, 양, 생고기가 안 나와요. 생고기가 좀 나와야 되는데. 자, 나의 피와 살이 되라. 양가죽만 나오네. 미치겠네. 예, 이래서 위쳐들이 이상이 <laughs> 양 잡느라고. 자, 로치 타고 가야죠. 아, 강 건너서 가야 되겠다. 자, 쿠엔으로 바꿔놓고요. 하, 물 맑네요. 물, 물이 맑아. 아, 이런 데 그냥 싹 담그고 있으면 그냥 시원하죠, 그냥. 자, 가자, 로치. 어, 로치가, 어, 물속을 가르면서 오네. 얘 물 못 다니는데, 원래. 버그인가? <laughs>
Faster.
가자, 베스트. 자, 울타리, 울타리를 넘어서. 자, 길을 따라서 달리자. 로치야. 아, 이렇게 배고파지지? 배고프네요. 이따 방송 끝나면은 밥 한 숟갈 먹어야 되겠어요.
Damn it.
어, 뭐야. 방향이 달라?
Not so fast, Roach.
아닌데?
Hey-ya!
제대로 가고 있는데? 자, 가자. 새 표지, 더틴 교차로. 이렇게 달려야 이게 표지가 생겨요. 훑어줘야 돼. 저 뭐야? 저 무슨 괴물 같은데? 어허? 쟤네 저기, 저기네요. 그, 무슨 골렘이야? 어, 바위트롤. 난폭한 바위트롤이에요. 쟤네 돌 던지는데? 돌 던질걸요, 아마? 아닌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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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원래 트롤 착한데. 얘네들, 어이씨, 막 돌 던지는 거 봐. 오이씨. 야, 돌 던지는 건 원거리 공격은 솔직히 좀 반칙이다, 이씨. 와우. 완전 무슨 야구 투수 같아요. 류현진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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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날아가는 거 봐. 날아가는 거 봐. 일로와, 일로와. 한판 붙자. 아, 왜 칼을 안 뽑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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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곤란하다. 차! 차!
이근이 써야 되겠네. 호자자자. 어, 얘 이근이로 안 되나? 어휴, 등이 그냥 딱딱해가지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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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근이! 차! 엑시를 써야 되나? 엑시 한번 써볼게요. 엑시. 엑시가 통하나? 차! 차! 자, 엑시. 바위트롤이 원래 멍청해가지고 엑시가 통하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엑시가 통하긴 통하는 것 같은데? 자, 저기 한 마리 또 있죠? 자, 원거리 공격 조심해야죠. 자, 일로와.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돌을 못 던져요, 얘가. 일로와. 이리와. 자, 일로와. 멍청하게 만들어주마. 그쵸, 그쵸, 그쵸. 자, 엑시. 엑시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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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에너지 나는 거 봐. 와, 씨, 쩔어. 와, 씨, 한 방 더 맞으면 가겠는데? 야, 씨. 에너지, 에너지가 장난 아니게 나는데? 어이구야. 휘청휘청하네요. 자, 이, 자, 열쇠를 하나 주웠고요. 코스모 시릴에게 보내는 편지. 형, 이렇게 망설이면서 조바심 치는 건 죄책감이 느끼는 건지, 어, 느끼는 건 이제 충분해. 리앙 코로나타는 사실상 형에게 한 푼도 주지 않았잖아. 형에겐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어. 그러니 내 말대로 해. 술에 그 신, 어, 신상향 포도주를 몇 통 채우고, 나, 채우고 밤이 되면 쥐처럼 조용하게 그걸 영지에서 빼돌려. 북쪽으로 향해 냇물을 건너면 사람들이 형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들에게 포도주를 넘겨줘. 그들은 포도주를 손에 넣고 싶어 안달일 거야. 왜냐하면 이미 성금으로 내게 기, 어, 기분 좋을 정도로 묵직한 돈주머니를 지불했거든. 단 조심해. 블레시와 계곡엔 그 사악한 바위 트롤 한 쌍이 사냥을 다니고 있으니까. 어쩌다가 거기에 트롤이 있는 거냐고? 토너먼트 때문에 수입됐던 거야. 관중들의 여흥을 위해 기사들이 맞서 싸워야 할 상대였대. 그런데 수송 중에 탈출해버리고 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학살을 저질러, 어, 학살을 저지르기 시작한 거야. 추신, 내가, 내가 보내 형의, 형 몫의 성금은 잘 숨겨놔.
형에게 그런 돈이 있다는 걸 혹시 누가 보면 질문을 던져댈 테고 우리 사업을 제대로 시작해보기도 전에 끝나버릴 거야. 추추신, 그걸 똥 무더기 아래에 묻어두는 건 어떨까 싶어. 아무도 거기 살펴보진 않을 거야. 더러우니까요. 신규 퀘스트, 돈에서 냄새가 나지 않는다. 퀘스트 추적. 거름더미에 숨겨진 돈을 찾자. 아, 돈 찾으러 가야지. 아유, 반대로 먼 데로 가야 되네요. 가보자. 자, 지도를 보고 방향이 어디로 되는지 한번 보죠. 어허, 이쪽이구나. 더틴 교차로에서 빠른 이동을 하는 게 나으려나? 그냥 말 타고 가는 게 낫겠다. 말 타고 가죠. 자, 로치 가자. 가보자, 로치. 뭐야, 점점 목적지에서 멀어지는데? 질러 가야 되나? 질러 가보죠. 자, 가봅시다. 어, 여기 사람들 있네. 길이 없는데?
That Gwent will be the end of me. I've lost again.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I wonder if I can get a loan from Cianfanelli. And if I were to put up my wife as surety.
All right.
I wonder if I can get a loan from Cianfanelli. And if I were to put up my wife as surety. I wonder if I can get a loan from Cianfanelli. And if I were to put up my wife as surety.
제가 우유를 매달 먹는데, 아니, 매달, 우유를 일주일에 두 번 그, 큰 거를 시켜 먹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배달 오셨는데, 결제 날짜가 돼가지고, 그 카드기기, 카드 결제하는데 카드기기 들고 오셨더라고요. 그거 좀 결제하느라고. 잠깐만요. 우유 한 잔만 마실게요.
That Gwent will be the end of me.
우유 샘플을 가져오셔가지고 먹어보라고 주셔가지고요.
I've lost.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진행할게요.
Come on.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자, 그냥 뛰자, 로치. 그렇지. 용감하게 뛰는 거야, 그냥. 자, 숨겨진 돈 찾으러 갑시다. 저쪽 질러 가야 되겠구나. 헤엄쳐야 되겠네요. 자, 헤엄치자. 자, 헤엄쳐서 저쪽에서 로치를 불러서 가는 거죠. 자, 안장이 무거우니까 헤엄도 빨리빨리 못 치네요. 빨리 이거 팔아치워야 되는데. <laughs> 미치겠네. 건너가서 연금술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좀 볼게요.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하네. 저기 사람들이 있는 게 저 도둑놈 아니야 혹시? 도둑놈이 아니길. 도둑놈이네요. 하, 도적. 야, 몽둥이 써야 되겠네. 아, 이거 바꾸는 것도 귀찮아. 하지만 잔인한 장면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자, 일로와.
You stand no chance against
어, 어, 뭐야. 화살 쏘네, 저거. 일로와봐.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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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쏘는 분부터. 자, 궁사. 얘부터 처리를 하죠. 어씨, 왜 얘로 돼 있어, 표적이. 일로와. 어휴, 왜 엉뚱한 애를. 얘를 쳐야지, 얘를. 어? 제로 돼 있네요. 일로와. 으차. 아이씨. 얘 먼저 쳐야 돼?
Die, Peckermonger! For Four Fingers Hans!
어쩔 수 없는 건가? 자, 자. 아니, 왜 쟤한테 갔으면은 표적이 자동으로 얘한테 돼야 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아, 쓸데없이 에너지 소모를 해네요. 아, 이게 좀 단점이네, 이런 게. 도클레오 장검. 아, 에너지 아이템 또 썼어. 자, 여기에 뭐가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걸 주운 것 같은데? 자두, 배. 그래도 에너지 아이템 얻었으니까 이걸로 위안 삼아야죠. 자, 또 뭐 주변에 뭐 있나? 잠수를 해볼까요? 물속에 뭔가 잠겨있을 것 같은데? 이 떠오른, 떠올라 있는 게 이게 다가 아닐 것 같은데? 그렇지. 저기 있네. 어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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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겨있네. 열쇠가 필요하대요. 어디 열쇠가 있으려나? 열쇠, 열쇠. 열쇠가 없는데?
열쇠가 필요하다는데 물 밑에 있나? 열쇠가. 자, 잠수해서 찾아볼게요. 왠지 물속에 있을 듯. 물속에는 열쇠가 없네요. 열쇠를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열쇠가 있으면 좋으려만. 마차 안에도 없고 병사한테도 없고 어쩔 수 없죠. 그냥 가야지. 아, 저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왠지? <clears throat> 저기가 아지트인 것 같은데. 자, 우유 한 모금만 더 마실게요. 출출 때 우유를 마시니까 배고픔이 사라지네요. 배고픔이 사라지는데 좀 도움이 되네. 자, 올라가자. 그렇지. 어허, 여기 도둑놈 떼거리들 있네요. 자, 후엔으로 바꾸고. 어허, 이것들 봐라. 어? 일로와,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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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일 대일은 뭐 절대 지진 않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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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와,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자, 한 놈씩 다 상대해줄게. 일로와. 에너지를 쓰게 만드네, 이게. 자, 여기에서 열쇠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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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자, 보호막 쓰고. 화살 쓰는 애들은 좀 약하죠. 검술이 좀 딸려요. 어휴, 이게 후드까지 그냥 걸치고. 야, 칼이 상당히 긴데? 어? 이 도둑놈아. 일로와, 이리와, 이리와. 내가 도둑놈 한 무리를 쓸고 온 놈이다. 자, 나한테 덤비는 거는 무리지. 자, 얘네들 쓰러진 애들 중에 열쇠가 있을 것 같은데. 어휴, 에너지 아이템 많이 나왔네요. 좋아. 아주 배가 불러요. 자, 저기 안에도 뭐가 있네요. 기름이 있고. 자, 메이스. 자, 열쇠가 나와야 되는데. 열쇠 얘가 갖고 있나? 어, 얘한테 열쇠가 없고. 세계여행 일기장. 탐험일제. 나 콘드라드 베이트는 불가능한 일을 해낼 것이다. 팔십 일 안에 대륙 전체를 여행할 것이다. 카라비스타부터 란 엑세터까지 어, 위험에는 침을 뱉을 것이며 재앙과 실패만을 떠올리는 속 좁은 모든 이들에게는 최대한 경멸을 보내리라. 내 적들에게 나를 상대로 내, 내기를 거는 것은 일생의 실수일 것이라는 것을 속쓰린 대가를 닐프가드 플로렌으로 치르게 될 수, 될 실수라는 것을 증명할 것이다. 탐험 육 일째, 나는 아직 보클레흐에 있다. 미리 세우던 계획에 따르자면 도시를 이미 지나갔어야 했다. 이미 이틀, 이틀이나 뒤처졌다. 하지만 엿먹으라지. 그 지긋지긋한, 지긋지긋한 마차 의자에 앉아서 흔들리느라 엉덩이가 떨어져 나갈 것 같다. 나는 딱딱한 잠자리나 마른 돼지고기의 한계에 도달했다. 화려하게 쉴 자격이 있으니 그 유명한 꽁조롱을 갈 때가 됐다. 탐험 팔 일째, 꽁조롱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다. 모두 모험을 사랑하는 동지들이었다. 그들은 내 탐사에 숨겨진 이상을 곧장 알아차렸고 내게 합류하기로 했다. 내일 우리는 함께 출발할 것이다. 하지만 내 새로운 동료들 중 한 명, 한 명인 제자는 도시를 당장 떠나서 보클레어 밖에 야영지를 차리자고 했다. 그러면 내 물자들을 철저하게 점검해보고 앞으로의 여행을 준비할 수 있을 것이라 했다. 탐험 팔 일째, 우리는 임시 야영지를 차렸다. 모든 것을 검사했다. 내 자금도 마지막 한 푼까지 세어보았다. 제자는 모든 것을 마차에 실은 후에 말을 준비했다. 나는 이제 불, 어, 불가에 앉아서 에스트, 에스트를 마시면서 에스트, 에스트, 예, 저녁에 휴식을 즐기고 있다. 삶은 아름답다. 어, 이 일기장이 이 도중, 도둑놈 건 아닌 것 같고 저 마차 주인 거 같아요. 자, 열쇠가 여기 있으려나? 자, 열쇠가 좀 뭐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달걀 하나 먹고. 자, 또 뭐가 있으려나? 어, 열쇠. 끝내, 끝내지 못한 보고서. 세계여행 다니려다가 죽은 거예요. 도둑놈들 만나서. 예. 내 맹녀서 말인데 필리버트 우라는, 아, 필리버트 우리는 콘라드 베이트의 탐사에 참여하기로 했어. 이놈 정말 제대로 된 멍청이더군. 카라비스타에서 출발해서 란 엑세터까지 혼자, 어, 혼자 가겠다니. 그리고 제일 대단한 건, 예, 몬, 몬스터 헌터 사신다고요? 사려다가? 이거 먼저 읽을게요. 그리고 제일 대단한 건 그렇게 하면서 어떤 무역도 하지 않기로 했다는 거야. 듣기는 어떤 친구들이랑 팔십 일 안에 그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을 거라고 내기를 걸었다고 하더군. 아, 아, 예, 어서오세요. 허세뿜뿜님, 예, 오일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즐겨찾기와 추천 감사드리겠습니다. 업버튼 살짝 한번 눌러주시고요. 가능하시면 유튜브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매일 플레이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예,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예. 호라이즌 제로던도 괜찮고 뭐 몬스터 헌터도 괜찮다고 하는데 아직 저는 안 해봤지만 추후 해볼 예정이고요. 잘 사셨네요. <laughs> 놈의 마차는 필요한 물자들로 터져 나가고 있었고 마부석인 닐프가드 플로렌이 담긴 묵직한 상자도 있었어. 우린 놈의 돈으로 꽁 조롱이, 조롱해서 밤새 먹고 마셨어. 아직도 속이 쓰려. 자신의 여행에 우리도 끼고 싶다고 하니까 한치도 망설이지 않고 동의하더군. 도시 바깥에 야행지를 차리고 제안했는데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어. 우리 손을 거의 더럽히지도 않고 일을 끝냈어. 하지만 아, 제전이 망치를 너무 살살 날렸고 머리뼈가 한 번에 쪼개지지 않았어. 게다가 그 천지는 호라이즌이요? 호라이즌도 뭐 롤게임 그런 거죠 뭐. 예. 갓게임이라고 해요. 그것도. 위쳐보단 좀 못하지만. 게다가 그 천지는 고주망태가 되어, 어, 되어 있었는데도 살인이라고 소리를 지르고 말을, 말들을 겁줬어. 더 나빴던 건 녀석들은 이미 묶여 있었기에, 있었기 때문에 마차를 호수 속으로 곧장 끌고 들어갔다는 거야. 우리는 가능한 빨리 이것들을 끌어내고 싶어. 왜냐하면 여긴 그 망할 방랑기사들과 공국 경비대로 득실거리거든. 하지만 고약하게도 마차는 진흙에 파묻혔어. 큰 잉크 얼룩이 보고서의 나머지를 가려서 읽을 수 없다. 뒤로. 예, 이거 위쳐 쓰리예요. 예, 제목, 제목 써놨는데 위쳐 쓰리라고? 뭐 새거 사시면은 좋은 게 이제 뭐 게임 산업에 도움이 돼서, 예, 또 앞으로 또 이제 게임 만드는데 개발자들이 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 뭐 진짜 내가 좀 실속하고 좀 자금이 좀 그렇다 라고 하시면, 예, 그 중고로 사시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게임 시장 앞으로 게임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그래야 저희도 또 더 좋은 게임을 또 즐길 수 있으니까 새거 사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거 뭐 한 오만 원대 중후반 하죠. 지금 디엘씨 그 뭐야 디엘씨랑 원본이랑 이게 같이 들어있는 거 있어요. 그거 사시면 됩니다. 한 오만 육천 원대 정도 해요. 예. <laughs> Game of the Year 해가지고 골 에디션, 에디션으로 요즘 나와 있어요. 제가 지금 이게 에디션이거든요. 지금 이거 확장팩이고. 자, 가서 상자를 열어야 되는데. 자, 가서 상자를 열어봅시다. 자, 로치 타고 가야지. 아, 안장이 무거워져가지고. 아, 위쳐는 다 사셨어요? 저는 그 피씨 게임보다 그 콘솔 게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피씨 게임은 시간이 지나면 운영체계가 바뀌잖아요.
Faster.
업데이트 되잖아요. 그러면 플레이를 할 수가 없어. 그래서 피씨 게임은 제가 안 해요. 콘솔 게임은 기계만 있으면 계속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게 있어요.
Go, go.
뭐 개인 취향도 있지만. 자, 저 상자를 열어야죠.
<clears throat> 아무리 어려워도 뭐 인간이 할 수 있는 게임이라면 다 깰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laughs> 퀘스트 갱신 팔 일간의 세계 일주. 퀘스트 추적. 자, 퀘스트 완료했네요. 자, 거름더미에 숨겨진 돈을 찾으러 가죠. 로치 타고.
Faster.
<laughs> 그쵸. 피씨게임은 진짜 그래픽이 짱이죠. 올라갈 수 있나? 점프, 점프, 점프. 안 되는구나. 올라갈 수 있나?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Come on.
아하, 말 타고 올라가는 데는 좀 제약이 있어요.
Slow now. Whoa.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 마차 안 뒤져본 것 같은데. 마차 여기 한번 가볼까요? 뭐가 있나? 예, 플스 프로입니다, 이거. <clears throat> 처음에 플스포 샀다가 그거 팔고요. 프로 나와가지고, 예, 이거 구입했죠. 자, 갑시다. 자, 달리자. 자, 좌회전. 자, 돈 찾으러 가죠. 돈 주스러. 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이쪽이구나. <laughs>
Let's go.
지금 이게 플스포가요, 오리지널 포케이가 아니라 upscaling이라고 그래야 되나?
Vermin.
뭐 해가지고
Take it easy.
Rats and rancid mouse.
가짜 포케이예요, <laughs> 한마디로.
I wouldn't let my dog drink what they call.
근데 하여튼 뭐 화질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보시는 대로 화질은 좋아요. 아, 그러셨구나.
Come on, Roach.
예, 티비가 뭐 굳이 <clears throat> 지금 포케이가 아니라면
Slow now. Whoa.
사실 필요는 없죠. 근데 저는 그래픽보다 프레임이 육십 프레임이 지원되니까 프레임 때문에 샀어요. 육십 프레임이 어떤가 싶어서. 자, 거름더미가 어딨냐? 아이고, 애가 노는데 이렇게 개가 딱 같이 앉아서, 개가 이렇게 앉아서 지켜보고 그러네요. 귀엽네. 자, 거름더미가 어디 있다라는 거야? 자, 거름더미.
The Witcher slips through the streets while everyone sleeps.
아, 프레임 육십하고 포케이 다 되죠. 테레비만 지원된다면. 근데 테레비가 풀에이치디라면은 육십 프레임까지만 그 할 수가 있죠. 경험할 수가 있죠. 티비나 모니터가 그렇다라면. 거름더미 어디 있어?
Best cure for the beast, a witcher.
위쳐 센스 키우고 가야 되나?
아, 요거, <laughs> 요, 요, 여기네요.
Ah, that stench.
우리나라도 이렇게 소똥 같은 거 이렇게 모아놔서 이렇게 해놓죠. 아이고야. 오케이. 돈에선 냄새가 나지 않는다. 자, 다음 퀘스트. 뭐지? 어, 열다섯 개의 그, 그 뭐야. 그거 해야 되는데. 퀘스트. 가만, 가만. 위쳐 의뢰로 가야 되나? 자, 투생, 투생. 아, 이거죠. 자.